저기로 가요!
아!
시간이 별로 없군. 잘 들어. 누군가는 꼭 햇빛줄기와 문스톤을 합쳐 궁극의 힘을 소환해야 해. 힘을 소환한 뒤에는 네 번째 두루마리에 쓰여진 대로 그 힘을 써야 하고.
그 힘을 쓰라고요?
선하면 좋은 일에 힘을 쓸 수 있어. 악한 사람은 끔찍하고 사악한 일을 하는데 쓰겠지. 왜 믿음을 보았는지 알겠지? 난 순수하고 선한 사람이 그 힘을 가지길 원했어.
그럼 문스톤을 건드리지 않으면 되잖아요.
만약 햇빛줄기가 문스톤과 결합하지 못한다면 검은 바위들이 다시 깨어나서 햇빛줄기를 영원히 쫓아다닐 거야. 햇빛줄기 앞에 있는 모든 걸 부수겠지.
어, 저기 그러지 않으면 안 될까요? 질문 있어요. 어떻게 이 끔찍한 미로에서 빠져나가죠?
다른 햇빛이 없으면 보이지 않아. 하지만 여기 햇빛이 있으니 이제 자네는 간절하게 무언가를 믿으면 돼.
데마니투스경, 전 아무것도 믿지 않아요.
새로운 믿음을 가지라는 게 아니야. 자네가 이미 가지고 있는 믿음을 찾으라는 거지. 생각해.
수수께끼다! 나한테 답 말해주지 마요. 내가 맞출래. 버섯이에요. 잘했어요.
네, 믿는 게 있어요. 라푼젤이요. 언제나 믿어요.
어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안 돼요. 가지 말아요. 데마니투스경 물어볼 게 많단 말이에요. 제, 제 머리 능력은 뭐예요? 어, 문스톤의 능력은 뭐고요?
다 스스로 답해야 하는 질문들이다. 널 보려고 천년을 이 원숭이 속에서 기다렸어. 잘할 거라고 믿는다.
아! 당신이 우리를 구할 거예요.
어떡해요?
나도 몰라요. 하지만 난 우리를 그리고 당신을 믿어요.